자, 브릭스리딩 백 Unit 이입니다. A House for Max. 어, 집은 집인데 누구를 위한? 맥스를 위한 집. 자, 영어식은 어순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그 어순을 문장 오형식이라는 것으로 나눴는데, 자, 기본적으로 오형식이니까 몇 개겠니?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되는 것이고, 문장이라는 것은 은는이가 다가와야 되겠지. 은는이가 다. 그리고 은는이가 다. 자, 그리고 은는이가 다, 은는이가 다. 그리고 은는이가 다, 은는이가 다. 그 다음에 은는이가 다, 은는이가 다. 됐지? 자, 이 형식 그대로 놔두고 이 형식은 누가 온다? 보어. 보어는 뭐라 그래서 똔똔이라 그랬잖아. 똔똔. 누구랑 똔똔? 얘가 똔똔이야. I am pretty. 뭔데? 내가 예쁜 거잖아. 그치? 내가 예쁜 거 똔똔이. 얘랑 얘랑 똔똔이 되는 거고. 삼형식은 은는이가 다 을를입니다. 내가 샀다 한 펜을, 내가 샀다 한 강아지를, 이게 바로 삼형식이고, 사형식은 I, O, D, O 해석이 더 중요합니다. 에게 을를이라는 것이야. 자, 은는이가 했다. 누구에게 무엇을 주로 있잖아. 주는 애들이 많아. 그걸 수여라고 하거든. 내가 가르쳐준다. 너에게 영어를. 내가 사준다. 너에게 티셔츠를. 내가 어, 가져다 준다. 너에게 우유를. 됐죠? 그 다음 오형식은 은는이가 다 을를하고 똔똔이와. 요건 뭐냐면은 시키는 애들이 많아. 내가 시키는데 너가 방 청소하는 길을 시키는 거야. 너가 뭐 하는 거지. 어. 그리고 내가 봤어. 강아지가 달리는 걸 봤어. 강아지가 달리는 거잖아. 얘가 똔똔이야. 됐나? 내가 봤는데 강아지가 달리는 거 봤다. 그게 바로 오형식입니다. 이거 필기해 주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문장 성분을 이렇게 빗금으로 쌤 나눠서 읽어줄 거야. 강조해서 읽어줄 거니까 요거 빗금에 맞춰가지고 빗금도 적어주도록 하세요. 알겠죠? 꺼주도록 하세요. 한번 봅시다. Max. Max는 is 이다 my dog. 나의 개. 자, 나의는 소유격이라 그러죠. 의가 들어가면. I, 나는 make, 만든다. A house, 한 집을 for Max, 맥스를 위한. 아, 강아지인데 강아지를 위해서 집을 지어 만들어 주나 보다. I, 나는 need, 필요로 하다. 뭐가 필요한가 보자. A hammer, 하나의 망치. A saw, 한 스톱. Nails, 어, 못들. And 그리고 어떻게? ten boards, 열 개의 판자들. A, B, C and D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First, 먼저 I, 나는 make, 만든다. Walls, 벽들을 무엇을 가지고? With four boards, 네 개의 판자들을 가지고, 음, 가지고 도구를 사용해서 무엇을 가지고 이런 뜻으로 쓰이죠. I, 나는 use, 사용한다. The hammer and the nails. 그 망치와 and 그리고 못들을 bang bang bang. 저 우리나라 말로는 쾅쾅쾅 쾅쾅쾅 하는데 영어로는 어떻게 한다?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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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자, 다르다 그치? Next. 그 다음에 자 first, next. 그 다음 나는 make 만든다. A roof 한 지붕 을 무엇을 가지고 with six boards 여섯 개의 판자들을 가지고 그 판자 네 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집을 이렇게 지은 다음에 그치? 벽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섯 개 가지고 어떻게 한다? 아, 이걸 그걸 하네, 그쵸? 지붕을 만드네요. 네, 그것들은 이다 이 are too long, 너무 길어. 자, 그것들 그 판자들이 이다 뭐 너무 길어. 이 판자가 긴 거잖아. 똔똔. 자, 이게 뭐라는 거야? 그 판자들이 길다니까. 똔똔 됐죠? I 나는 cut 자른다 them 그 판자들을 너무 길었으니까 with the saw 그 톱을 가지고 도구를 사용해서라는 말이 with입니다. I 나는 use 사용한다 the hammer 그 망치와 and 그 그리고 nails 못들을 again 다시 사용을 한대. Bang bang bang. 어, 쾅쾅 또 못질하네요. 그죠? Then 그러고 나서 I 나는 paint 칠한다. 페인트 칠한다. 자, 페인트가 우리 말하는 그 페인트 요 통에 들어간 거 있잖아. 이렇게 된 거. 어, 이런 페인트도 되는데 페인트 칠을 한다라는 동사도 됩니다. 알겠죠? 응. 페인트 칠한다. 그 집, 을 blue and yellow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자, 요거 한번 봐봐. 페인트 칠을 하는데 페인트 칠. 그 집이 무슨, 무슨 색인데? 응. 이렇게 되는 거야. 파란색이랑 음, with 으로. 아, 요건 아닙니다. 요건 아닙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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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자 어떻게? 어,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the house. 그 집은 looks 보이는데 cute 귀여워 보인대. Last 마지막으로 I 나는 write 쓴 the Max's house 뭐라고 썼어? 맥스의 집이라고 이렇게 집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응? 집을 맥스의 집이다 이렇게 쓴 거야. Max's house.
이렇게 쓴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문법적으로 한번 봐줘야 될 거. 아, 이거 문맥을 한번 보자. 집을 만든다고 맥스, 나, 나는 맥스라는 개가 있는데 그 맥스를 위해서 집을 만들어. 그치? 이런 물건들이 필요하고 이런 도구들. 우선은 first, 첫 번째로는 어, 우선 벽을 만들고 next, 그 다음으로는 지붕 만들고, 그치? 그리고 잘라내고 너무 길어서 then, 그런 다음에 페인트 칠했어. 마지막으로 맥스의 집이라고 적었어. 이거는 순서야. First 하고 나서 첫 번째로 하고 두 번째로는 next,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Then 그런 후에 뭐라고 하고요? Last, 마지막으로 이렇게 했단다. 자, 요거는 있잖아. 문맥의 흐름을 어, 결정하는 거라서 중요합니다. 알겠지? First, 그 다음 next, then 그런 후에 last, 마지막으로 어떠어떠하다. 이건 고등학교까지도 계속 쓰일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적어주세요. 알겠죠? 오케이. 너무너무 쉬웠다. 어려운 거 있으면 꼭 물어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